성도님들 다이어트 한 번쯤은 해보셨죠? 누구나 한 번쯤은 해봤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이것을 굉장히 많이 시도하다가 금방 포기하고 요요가 와서 이렇게 되었습니다. 저도 살이 빠지면 굉장히 괜찮을 사람인데 이게 하기에는 너무 힘들더라고요. 네. 그래서 금방 포기하고 요요가 와서 이렇게 되었는데, 다이어트 성공하는 방법이 따로 있다고 합니다. 우선 조금 먹어야 됩니다. 초반부터 힘들죠. 그리고 야식을 먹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단시간에 빼면 안 된다고 합니다. 단시간에 빼게 되면은 금방 요요가 오기 때문에 장시간을 투자하면서 이것을 계속해서 식이요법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 다이어트를 운동으로 표현을 하면은 아마 마라톤과 같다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만큼 시간을 굉장히 투자해야 되고 그만큼 식이요법을 굉장히 많이 투자를 해야 하기 때문에 아마 다이어트는 마라톤과 같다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채식만 먹겠다고 하는 젊은 청년들이 몇 명 나옵니다. 고기는 절대 먹지 않겠다라고 이렇게 큰 소리를 치고 있고, 또 포도주를 먹지 않겠다라고 자신의 뜻을 정확히 밝히는 청년들이 있습니다. 이 청년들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다니엘과 세 친구들입니다. 왜 이 청년들이 이런 결정을 했는지 우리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이 젊은 청년들이 다이어트 하려고 이렇게 정했을까요? 아닙니다. 이들은 자신의 결정에 아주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영적인 문제 때문에 음식을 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채식만 먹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이유가 우리 한번 말씀을 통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니엘과 세 명의 친구들은 신분이 포로 신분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남유다가 바벨론에게 전쟁에서 패하고 그 나라를 잃고 그 네 명의 친구들은 바벨론으로 끌려왔습니다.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2절을 말씀에 보게 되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께서 유다 왕 여호야김과 하나님의 전 그릇을 얼마를 그의 손에 넘기심에 그가 그것을 가지고 시날 땅 자기 신들의 신전에 가져다가 그 신들의 보물 창고에 두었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전에서 사용됐던 그릇이 바벨론 신전에 지금 신전에 들어갔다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고대 전쟁에서 전쟁에 승리하는 나라는 패배하는 나라의 신전에 들어가서 그 신을 빼앗아다가 자신의 신전 안에다가 신을 둔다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게 무슨 뜻입니까? 니네 신이 우리 신 앞에서 굴복했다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이때 당시에는 바벨론이 굉장한 강대국입니다. 바벨론 신전 안에는 전쟁에서 패배한 나라의 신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바벨론 신전에 굉장한 그 신들이 많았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그릇, 성전 안에서 사용했던 그릇도 포함해서 지금 신들이 가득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신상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상을 만들지 말라고 했기 때문에 그릇으로 있다라는 것입니다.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전쟁에서 승리한 바벨론이 가져갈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단순히 그릇입니다. 성전에서 사용했던 그릇이었기 때문에 이것을 가져다가 바벨론은 그 신들의 그 안에 있는 그 그릇을 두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다니엘과 세 명의 친구들이 감사하게도 그들은 엘리트 학교에 입학하게 되었습니다. 바벨론의 교육을 받고 법규를 배우고 그리고 언어를 배워서 그들이 그 바벨론 신전 왕 안에서 교육을 받고 그 다음에 그 나라에 취직도 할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포로 생활을 하는 중에는 굉장한 큰 혜택을 받은 것입니다. 포로된 이들은 좋은 환경에서 배우고 좋은 환경에서 먹고 좋은 환경에서 마실 수 있는 환경이었습니다. 일류 셰프가 음식을 해주는 음식을 먹고 최고의 와인을 담그는 셰프가 와인까지 준비하는 그런 상황에서 그냥 먹고 마시고 열심히 공부하는 것들이 그들의 임무였습니다. 그런데 이 친구들이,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왕궁에 들어왔는데 또다시 깜짝 놀란 일이 있었습니다. 이름이 변경이 되었습니다. 우리나라도 한번 이런 일이 있었죠. 일제시대 창씨개명 때와 비슷합니다. 다니엘의 뜻은 하나님은 나의 심판자입니다라는 뜻인데 그 다니엘은 어떤 이름으로 바뀌었습니까? 벨드사살이라는 이름으로 바뀌었습니다. 이 벨은 나의 보호자입니다라고, 나의 보호자라는 뜻입니다. 그냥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이런 딸랑딸랑 소리 나는 벨이 아니라 바벨론의 신의 애칭입니다.
바벨론의 신 마르둑이여 나를 보호해 주시옵소서라는 뜻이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벨드사살입니다. 앞으로 다니엘이라고 이름 쓰지 말고 이제 벨드사살이라고 이렇게 불러야 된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의 뜻은 과거를 잃어버리고 과거에는 하나님이 섬겼지만 지금은 바벨론을 섬겨라 이렇게 말하는 뜻입니다. 바벨론의 신에게 충성하고 바벨론 왕에게 충성하여 네가 교육을 잘 받고 이 나라에게 충성을 다해라 이렇게 메시지를 던지고 있습니다. 세 명의 친구에게도 개명을 하였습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입니다. 이제 그들은 유다 사람이 아니라 바벨론 사람이고 이름도 바뀌었고 신분도 바뀌었고 호적과 소속도 바뀌었습니다. 이제 왕이 준 음식과 열심히 공부하면 국가에서 지정해준 좋은 자리에서 일만 하면 그들은 남부럽지 않게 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순간 다니엘과 세 명의 친구가 중대한 결심을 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채식만 하겠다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나는 왕이 준 음식을 먹지 않겠습니다. 나는 왕이 준 음식을 안 먹겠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8절에 있습니다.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 구하더니. 아멘. 왕이 준 음식은 누가 봐도 최고의 음식입니다. 산의 진미입니다. 음식의 가장 중요한 것은 재료입니다. 또 재료도 가장 1등급으로 수송을 해가지고 음식을 만듭니다. 누가 봐도 돈 주고도 사 먹을 수 없는 음식들이 눈앞에 있습니다. 그리고 와인도 눈앞에 있습니다. 근데 그들은 왜 먹지 않았을까요? 다니엘은 이 음식을 더러워진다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왜 더럽게 말을 합니까? 율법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법이 금한 음식이기 때문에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왕이 준 음식과 포도주를 먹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이 고기를 먹으면 나는 영적으로 더러워진다라고 다니엘은 생각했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야. 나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있어. 나는 하나님의 뜻대로 지금 살려고 노력할 거야. 이렇게 지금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다니엘의 생각이 얼마나 터무니없는 생각이고 주장이겠습니까?
다니엘은 바벨론 사람이 아닙니다. 아까도 언급했듯이 포로 신분입니다. 하나님은 패배한 신이고 오히려 마르둑이 그 신들의 전쟁에서 이겼다라고 많은 사람들은 지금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하나님을 섬기기 때문에 이 규정을 따르지 않겠다라고 하면서 이 주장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이 소식이 바벨론 왕에게 소식이 전해지게 된다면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과연 어떻게 될까요? 아마 그 자리에서 참수를 당하거나 아마 그 자리에서 화염을 당하지 않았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왜 그러냐? 이때 당시 왕은 굉장히 포악했습니다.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이 다니엘서 2장과 3장에 보게 되면은 이 왕이 얼마나 악한 사람인지 사람의 목숨을 파리의 목숨처럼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왕이 말하면 곧 법이라는 것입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왕이 주는 음식을 거부하고 채식만 먹겠다고 하는 것은 그들은 이제 교육을 그만 받고 죽는 모습 아니면 목을 내놓아야 되는 그런 상황까지 갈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왕이 만약에 그 소식을 들었다고 한다면, 야, 그들을 다 죽여라. 그 내 자리 새로운 사람 다시 뽑아서 나에게 보고해. 이렇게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결심하고 환관장이라는 사람에게 다시 한번 부탁합니다. 이 환관장이라는 사람은 총책임자이고 이 사람을 부탁할 때에 환관장은 단칼에 거절을 합니다. 너희 때문에 너 밥 안 먹으면 너희들이 살이 빠지면 나는 목이 달아난다 라고 이렇게 환관장이 얘기하면서 거절을 합니다. 너희 때문에 나의 목숨도 위태롭다. 안 돼. 거절할 거야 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 계속하면 안 되는데 다니엘은 뜻을 굽히지 않고 하나님 앞에 결심한 것들을 지키기 위해서 지혜를 발휘합니다. 거절을 했던 환관장이 가는 것이 아니라 바로 밑에 있는 사람에게 가는 것입니다. 그 사람에게 무엇이라고 얘기합니까? 쇼부를 칩니다. 열흘 동안만 테스트해서 너희들이 내가 살이 빠지지 않고 윤기가 나면 아무 나 채소 계속 주라. 하지만 열흘 지나서 채소만 먹고 내가 살이 빠지고 내가 몸이 연약해지면 내가 너희들이 얘기하는 고기 먹을게 라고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시흥교회 성도님들, 젊은 사람보다 어르신들은 특히 고기를 먹어야 됩니다. 그것도 단백질을 먹어야 됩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근육은 단백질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단백질을 먹지 않으면 이 근육들이 빠진다고 합니다. 하지만 식물에도 단백질이 있지 않습니까? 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당연히 식물에도 단백질이 있습니다. 콩과 두부. 하지만 사람이 몸의 근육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육류, 단백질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식물의 단백질이 아니라 고기, 거기에 있는 육류 단백질이 필요하고 그것이 있어야지만 근육이 유지가 된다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저는 단백질을 너무 사랑해서 근육이 보이지 않습니다. 지방만 있는 것 같은데 지방 안에 저도 근육이 조금 있긴 있습니다. 그만큼 저희도 모든 사람에게도 단백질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골고루 드시기 바랍니다. 다니엘은 얼마나 지혜로운지 모르겠습니다. 우리에게 고기를 먹기 위해서 우리를 죽어야 돼 라고, 우리를 죽여주세요, 나는 절대적으로 고기만 안 먹겠습니다, 이렇게 큰 소리를 치는 것이 아니라 소리를 질러야지만 믿음이 있는 것처럼 보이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의 뜻을 알려고 할 때에 지혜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다니엘이 그 환관장 밑에 있는 사람들에게 저 채식만 주세요 라고 이렇게 말하는 것은 서로 윈윈하는 것입니다. 한번 테스트 해보자. 만약에 살이 빠지면 내가 고기는 먹겠습니다. 너희도 고기 조리하는 거 힘들지 않냐? 채소만 갖다 주면 우리가 알아서 먹을게 라고 이렇게 서로 윈윈하는 것입니다. 환관장 부하는 서로 조리도 하지 않고 그냥 채소만 갖다 주고 그 시간에 쉬고, 다니엘은 고기 안 먹으니까 나는 채소만 먹으니까 서로 좋은 거 좋게 생각하면서 우리가 한번 해보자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지혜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도 필요합니다. 다니엘의 뜻은 무엇입니까? 다니엘의 뜻은 야채만 먹겠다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다라는 것입니다. 나는 율법에 벗어난 행동을 하지 않겠다라고 이렇게 자기의 뜻을 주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벨론의 신이 짱이야. 바벨론 신이 이겼다. 하나님을 이겼어. 바벨론의 나라는 위대하다 라고 하는 사람들이 지금 우리 주변에 가득한데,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전쟁에서 진 하나님을 섬기면서 하나님의 방법대로 산다고 이렇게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주변에서 손가락질을 당하고 주변에서 아마 욕을 먹었을 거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 뜻을 굽히지 않고 그 뜻을 끝까지 지켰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이 믿고 있는 하나님이 진짜 있습니까? 진짜 있는데 왜 세상이 이 모양입니까? 라고 질문 받아본 적이 있으십니까? 저는 친구들이 한 명은 교회 다니고 두 명은 모태 불교이고 두 명은 아무것도 믿지 않습니다. 저에게 이런 똑같은 얘기를 합니다. 너 하나님 믿고 있는 너 신에게 나를 위해 기도 좀 해줘. 나를 편안하게 내가 힘들지 않게 살려고 기도 좀 해줘. 그래서 제가 한마디 했습니다. 네가 기도해. 이렇게 한마디를 했습니다. 인터넷과 신문에 보면 교회의 비리와 또 여자 문제 때문에 교회가 흔들린 적이 있습니다. 이 땅에 있는 기독교가 무슨 우리에게 유익이 있겠습니까? 라고 이렇게 질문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제가 초등학교 다닐 때에는 길을 가다가 목회자입니다 라고 이렇게 소리를 듣게 되면은 주변 사람들이 그 목회자를 향하여 악수를 청하거나 인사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지금 요즘은 제가 목회자입니다 라고 하면 그러세요? 아, 예, 그런데요 라고 이렇게 좀 약간 애매한 반응들을 보입니다. 그만큼 교회가 세상에 좋은 이미지가 아니라 나쁜 이미지입니다. 좋은 이미지가 땅에 떨어졌습니다. 시흥교회 성도님들, 목사님을 사랑해 주시고 목사님을 기도해 주시고 목사님을 존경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지 시흥교회가 살고 그 교회를 통하여 좋은 설교와 좋은 설교로서 우리에게 다시 한번 회복이라는 것을 보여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합니까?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세상의 빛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소금의 역할로서 세상에 나가고 있는데 오히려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고 땅에 밟히고 있습니다. 우리는 세상의 빛이라고 이렇게 빛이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어두운 데 가니까 그 빛이 발휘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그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세상의 뜻이, 세상의 뜻, 타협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교회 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을 믿으면서 세상 가운데 타협하고 세상 가운데에 그 말 한마디에 그 능력이 점점 사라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가장 힘든 시기가 무엇입니까? 연휴입니다. 연휴가 다가오면은 가정집은 여행 한번 가볼까라고 이렇게 얘기하면서 식구들과 계획을 짭니다. 오랜만에 교회 가운데 연휴가 껴졌는데 우리는 어떡할까? 교회 좀 한 번쯤 빠져도 되겠지? 괜찮을 거야. 이렇게 적당한 타협을 하게 되면은 하나님의 능력을 점점 잃어버리고 맙니다. 회사에서 술 한 잔 먹고 어떻게 해서든지 안 먹어보려고 발버둥을 쳐야 되는데 끝까지 견디신 분들은 그 회사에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납니다. 하지만 한 잔이라도 먹고 두 잔 먹고 세 잔 먹게 되면은 하나님의 능력은 점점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자녀들이 피곤하고 아니면 학원을 보내야 된다고 교회를 빠지게 되면은 부모님들은 하나님의 능력이 점점 잃어버리게 됩니다. 다른 아이들이 학교에 가는데 아, 내 자식도 괜찮을 거야. 제가 예전에 부모님들에게 가장 많이 물어본 게 주일날 학원 안 보내면 안 됩니까? 라고 이렇게 질문했을 때에 10명에 6명의 부모님들은 학원비가 아깝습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 부모님은 그리스도의 능력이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시흥교회 성도님들, 어떠한 어려움이 있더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벗어나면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면서 이 세상을 어떻게 살아야 할지 고민 가운데 우리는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 때에 늘 행복하고 힘들지만 그래도 웃으면서 기쁨으로 우리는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방법대로 이 세상을 어떻게 살아가나 이렇게 늘 고민 속에 있다고 한다면 우리는 아마 하나님의 능력이 점점 잃어버리는 그리스도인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면은 정말 살기 힘들까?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면은 진짜 이 세상에서 너무 어려울까라는 것을 질문했을 때에 절대적으로 아닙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3년 동안 하나님의 법을 지키면서 교육을 받으니까 하나님의 은혜 주셔서 누구보다 더 학문을 주셨고 환상을 보여주셨습니다. 또 다니엘은 사자굴에 던지는 그 어려움 속에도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나갈 때에 정권이 바뀌어도 그 다니엘의 자리는 끝까지 유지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사니까 지식도 주셨고 건강도 주셨습니다. 비록 풀무불에 던졌지만 그 하나님께서 그들을 인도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다니엘을 승승장구하면서 그 정권을 바뀌면서도 다니엘을 그대로 제대로 사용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성도님들, 하나님의 뜻대로 사시겠습니까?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분명히 사용해 주실 거로 저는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굽히지 않고 나아갔습니다. 하나님, 우리 시흥교회 성도님들과 저에게도 하나님의 뜻을 굽히지 않고 세상 가운데 타협하지 않고 온전히 하나님 뜻 가운데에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시흥교회 성도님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교회 앞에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사순절 첫 번째 주일입니다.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 지신 우리 예수님 고난을 생각하면서 특별히 예수님을 묵상하는 우리 사순절, 매번 똑같은 사순절이 아니라 정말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그런 사순절 보내시기를 꼭 부탁을 드립니다. 청소 봉사구역은 이번 주 토요일은 별장 1-2 구역이고요. 주일 식당 봉사는 다음 주는 육녀전도회 오남선교회입니다. 모임 광고입니다. 교회발전위원회 회의가 오늘 오후 찬양 예배 후에 당회원실에서 있습니다. 그리고 교육부 부장님들은 교육부서실에서 저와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세례 및 입교식 관심 가져주시고요. 신청해 주셔서 우리 다음 주부터 있는 교육에 잘 참여하셔서 또 구역에 있는 식구들 세례 잘 받을 수 있도록 또 기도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GCLS, Good Christian Leadership School, 좋은 크리스천 학교, 리더 학교가 시작됩니다. 특별히 영어 성경 읽기를 합니다. 이번에 저희가 모신 우리 교육부 전도사님들, 목사님들이 다 능력 있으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지금 이미 다 소문은 듣고 계시겠지만 그 중에 우리 1호로 출발하는 우리 초등부 우리 최현정 목사님께서 원래 이 사역을 또 잘 감당하셨던 분이신데요. 초등학교 3학년 이상 3월 30일부터 6월 1일까지 매주 토요일 오후 1시 30분부터 3시까지 영어로 성경 읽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 손주들 영어 어쩌나 영어와 신앙을 동시에 잡을 수 있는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영어와 신앙을 동시에 잡을 수 있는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3학년 이상 되는 우리 아이들 꼭 보내셔서요, 우리 함께 참여할 수 있게, 많이 참여할 수 있게 해주시기를 꼭 부탁을 드립니다. 문의는 우리 강진희 영어예배 부장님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밀알봉사 이번 주 목요일 날 53 능력교회에서 있습니다. 우리 봉사부원들 위해서 기도 많이 해주시고 격려해 주시고요. 소망의 <laughs> 죄송합니다. 소망의 나무 어린이 작은 도서관 문화교실 있습니다. 이리 오너라 역사야, 야호 도서관 놀이터, 애니어 그림으로 알아보는 나, 이 모두가 다 참 유익한 프로그램들입니다. 우리 교회에 이런 귀한 프로그램이 있는 게 너무 감사한데요. 이게 조금 더 이 지역에 좀 홍보할 수 있는 방법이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좋은 프로그램들 잘 보시고 우리 또 우리 자녀들뿐만 아니라 지역의 주변에 있는 아이들에게 또 추천해 주시기를 꼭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다 함께 우리 지금 안 계시죠? 저 인사하고 가셨는데 우리 이영경 선교사님 자리에 계십니까? 안 계시죠? 네, 우리 교회 출신이신데요. 좀 전에 저를 좀 이렇게 뵙고 가셔서 이현경 선교사님인데 캄보디아에 지금 선교하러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네, 아까 전 예, 안 계신 것 같네요. 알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찬송가 405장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주의 친절한 발에 안기세 우리 마음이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날이 갈수록 주.